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는 유닛 9 9강인데 명사 수식어 자리입니다. 자, 명사 수식어 자리라는 이야기는, 자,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영어의 명사가 놓일 수 있는 곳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살펴보면 명사는 일단 뭐가 될 수 있다? 주어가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보어가 될 수 있거나 목적어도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도 될 수 있다. 그죠? 명사가 수식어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죠. 자, 이럴 때 주어도 명사고 보어도 명사고 목적어도 명사고 목적 보어도 명사라는 이야기죠. 명사일 경우에는 항상 뭐가 붙을 수 있냐 그러면, 자, 명사 딸림어구라는 거죠. 자, 이거를 뭐라 그래? 명사 수식어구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수식어구가 붙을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clears throat> 명사일 때 수식어구가 붙는 건데, 어? 그러면 명사와 비슷한 기능을 하는 동명사의 경우에는 이렇게 수식어구가 붙을 수 있을까? 수식어구가 붙는 게 아니고 동명사의 경우에는 동명사의 목적어라든가 보어가 붙을 수 있는 거죠. 어? 아니면 부사구의 수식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다고요. 그래서 명사 딸림 어구인데, 그러면 명사로 수식하는 어구가 영어에 몇 가지가 있느냐? 8가지가 있다고 얘기했어요. 자, 정리하면 첫 번째가 전치사구, 다른 말로 뭐라 그래? 전명구라 그래요. 맞죠? 이놈은 기능이 뭐야? 형용, 명사를 꾸미게 되면 무조건 형용사구예요. 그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후치형용사구가 있습니다. 후치형용사구. 자, 형용사가 명사를 원래 앞에서 꾸미는 게 기본인데, 단독으로 꾸밀 때는 명사를 형용사가 앞에서 꾸며야 되고, 다른 어구와 함께 결합해서 꾸밀 때는 뒤에서 꾸밉니다. 다시 말해서 뭐가 붙을 때? 형용사의 전치사 구가 이렇게 따라 붙을 때, 전치사 구가 달고 나올 때.
그 다음 세 번째가 뭐예요? to부정사가 형용사 기능을 하죠. 그 다음 네 번째, 현재 분사가 형용사 기능을 합니다. 다섯 번째, 과거 분사가 형용사 기능을 한다. 여섯 번째, 절로서 관계대명사절이 이런 기능을 한다. 일곱 번째, 관계부사가 이런 기능을 한다. 여덟 번째, 동격절이 유일하게 명사절인데 이 친구는 형용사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여덟 가지밖에 영어에 없어요. 이 여덟 가지가 사실은 뭐예요? 영어의 문장을 헷갈리게 하는 주본 얘들 때문에 우리 애들이 영어가 어렵고 영어가 헷갈리고 골치 아픈 거예요. 요것들만 잘 알고 있으면 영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 이 말이죠. 자, 85번째 sentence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Some experts declare many reasons why all people, young and old, have to do some volunteer work. It can provide a health boost to your self-confidence, self-esteem, and life satisfaction. 자, <clears throat> 먼저 보면은 문장의 주어가 some experts예요. 그죠? Some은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요 expert란 명사를 꾸미고요. 그래서 여기 명사 딸림어구가 이렇게 뭉쳐져서 주어가 되는 거죠. declare는 뭐뭐를 선언하다니까 타동사죠. 3V 목적어 이렇게 왔고, 자, reason 다음에 why니까 관계부사 절이 펼쳐지네요. 관계부사 절의 세력 범위를 체크해 봅시다. 자, work까지, 콜론까지 이렇게 묶어내고, 콜론 부분을 보니까 it이 새로운 주어 다시, 그 다음에 provide가 어떻게 써있나? 3V로 쓰였네. A health boost가 목적어, to yourself 이하 동문, 이 전체가 뭐야? 이게 self confidence가 자신감이잖아. 너의 자신감에 boost를 공급한다 이 말이죠. 자신감의 boost니까 이거는 뭐로 봐야 돼? 형용사 구로 보겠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뭐로 봐? M5로 보자 이거죠. 목적어 다음에 수식어구 M5로 보자 이 말이죠. 자, 그러면 해석하면 어떻게 되나? 몇몇 전문가들이 많은 이유를 선언한다. 이게 이유를 선언한다는 말은 뭔가?
그 말이 무슨 말이야? 많은 이유들을 선언한다는 말이 많은 이유를 밝혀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많은 이유들. 어떤 이유냐? 왜 모든 사람, 구체적으로 젊은이들, 늙은이들을 포함해서 이 사람들이 그 몇 가지 자원봉사 활동을 해야 되느냐 하는 당위성을 명백하게 천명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죠. 자, 그것이 이때 있어 뭐야? 자원봉사 활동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이 건강한 boost입니다. 어떤 촉진제 역할을 제공한다 이 말이죠. 너의 자신감의 자긍심이라는 말이 self-esteem이야. 그리고 인생의 만족감 이런 것에 아주 건강한 어떤 촉진제와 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이다. 이런 이야기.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요. 86번을 보시면은요. The scent of plants and fruits can serve various purposes. Lavender can fill you with the feelings of tranquility, and peppermint is one of the best scents to improve concentration and memory. 자, 보면은 자, the scent라는 명사 다음에 전치사구가 M2로 왔네. 그죠? M2로 왔다. 그 다음에 serve various purpose가 serve가 3V 여기에 목적어가 되는 거고, 세미콜론 이하에 라벤더가 주어 다시가 되고 fill이 뭔가 3V입니다. 그래서 you가 목적어 with feelings of tranquility 이렇게 묶어내고, 그 다음에 페퍼먼트가 새로운 주어로 등장하네요. 주어 2 다시 is EV2 다시 one of the best scents. 그 다음에 to improve는 뭐야? 목적을 나타내는 부정사용법이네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나? 자, 식물과 과일의 냄새가 여러 가지 목적에 작용을 한다. serve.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용도를 나타낸다. 이런 얘기요. 어? 여러 가지 목적에 쓰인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라벤더라는 이 식물이 너에게 뭐를 준다? 어떤 평온한 감, tranquility라는 말이 평온함입니다. 평온한 느낌을 너에게 가득 채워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Fill은 동사가 fill A with B예요. 그래서 A를 B로 가득 채우다는 뜻이고요. 반면에 be full of는 뭐야? A be full of B가 되면 A는 B로 가득 차 있답니다. 가득 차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be full of와 같은 의미로 이게 fill을 쓰려 그러면 어떻게 돼? 수동태로 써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 요렇게 전개됩니다. Be filled with A, be filled with B가 된다고. 어? 요 두 개의 뜻이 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페퍼민트입니다. 후추, 고추 이런 것들이 가장 훌륭한 scent, 냄새들 중에 하나다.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위안이로 보는 것보다 이렇게 형용사 기능으로 보는 게 낫겠네요. 그런 냄새다 이 말이죠. 87번째요. Education and know-how are no longer mere keys to upward social mobility. They are now the sole determinants of whether a person will attain success and financial power. 자, 구문을 보시면 얘가 주어네요. 그죠? Education and know-how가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is가 are가 ev가 되고 no longer는 부사입니다. 부사. 더 이상 뭐뭐 않는. mere는 형용사로서 keys를 꾸미고 그래서 여기 주격 보어가 되고 그 다음에 to upward입니다. 요거 to 부정사 형용사 기능이네요. 그래서 to 부정사가 다시 목적어를 취했네. social mobility라는 놈을. 자, 콜론 이하를 보면 they가 주어 다시가 되고 그 다음에 sole determinants가 주격 보어가 되고 of 이하가 뭐가 되나? Whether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명사절로 쓰였네요. 이하 전체가 whether 절이 되겠습니다. 그럼 해석하면 교육과 노하우는 더 이상 단지 하나의 열쇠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다. 뭐하는? 사회적 이동성을 향상시키는, upward란 말이 위로 향한다는 말이 향상시킨다는 이야기예요. 자, 세미콜론은 부연 설명이죠. 다시 말해서 그들이 지금은 유일한 결정체 역할을 해준다. 뭐에, 몸, of는 몸에 대한입니다. 한 사람이 성공할 것인지 또 재정적으로 힘을 기르게 될 것인지 어떤지를 결정하는 유일한 도구가 되는 것이 뭐다? 그것이 바로 교육과 노하우다 이 말이죠. 응? 교육과 노하우라는 거. 응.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뭐가 따라 붙었냐 그러면 여기 to 부정사가 형용사 기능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죠? 자, 여기는 뭐야? of 이하 전치사 구죠? 전치사 구인데 whether 절이 전치사의 목적으로 왔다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건 네 객관주관. 그건 네 주관대로. 내가 아무리
88번에 During the job interview, the interviewer asked the applicant a personal question about their greatest hardship. 딱 보니까 M1이 맞네요. 자, M1으로 전치사 구가 왔어요. The interviewer 주어 asked는 자, 몇 부로 쓰이나? 이게 4V로도 쓰이고 5V로도 쓰이거든요. 그러면 3V로도 쓰이죠. 그럼 뭐야? 3V네요. Asked the, 아, 아니네요. 4V네요. Applicant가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이게 직접 목적어네요. 그 다음 about 이하가 뭐야? 이게 뒤에서 question을 꾸미는 형용사 상당 어구네요. 그죠? 그래서 M5. 그러면 <clears throat> 취직 면접을 하는 기간 동안에 인터뷰를 하는 사람이 지원자에게 개인적인 질문을 했네. 그들의 가장 <clears throat> 힘들었던 때가 언제인지에 관해서. 이 말이죠. 어? 89번째. The English consider good manners an essential skill to learn in school as well as at home입니다. 자, the English가 주어네요. 그 다음에 consider이 거의 5V인데 good manners 목적어, essential skill 목적 보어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형용사 기능을 하네요. 그래서 이게 뭐야? 목적 보어 다음이니까 M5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as well as는 뭐야? As well as 다음에는 앞뒤에 뭐를 봐야 돼? 평행구조 맞죠? 그래서 in school, 그 다음에 at home 전치사 구가 평행구조로 와 있다 이 말이죠. 자, <clears throat> 영국 사람은 좋은 예의 범절을 갖다가 중요한 스킬이라고 바라보고 있다 이 말이죠. 학교에서 배워야 될 중요한 스킬이다. 또 가정에서 배워야 될 중요한 스킬이다 이 말이죠. 예의 범절이 안 되면 막 기본이 안 되는 거야, 자식아. 노인도 모르고 인사할 줄도 모르고 이 새끼야. 그게 임마 새끼야 사람이야.
그러면서 무슨 선생이야 지가. 90번째. 자, 보자. We hope that stem cell research and technology will help us to cure or prevent many of illnesses that kill millions today. 자, 보면은 we가 주어고 hope는 3V다. 자, 우리가 <clears throat> want는 that절을 목적으로 취하면 안 됩니다. 어? Want that 이랬다고는 절대 안 쓴다고. 어? 반면에 hope는 뭐야? 이렇게 that절을 목적으로 취해요. 그죠? 어? 요건 취한다고. 그래서 <clears throat> that절 속에 stem cell research가 이게 주어고 and technology까지가 주어 다시네요. 그죠? 그 다음에 help가 뭐야? OV 다시 목적어 to 부정사가 목적 보어 이렇게 되죠. 맞나요? Of부터 묶어내고 that은 뭐야? 주어 없으니까 관계대명사절이네요. 그럼 어떻게 되나? 우리가 희망한다 that 이하를. 자, <clears throat> 줄기세포 연구와 기술이 우리가 우리들 질병에 많은 질병을 치료하거나 예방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 근데 이 질병들이 그 수백만의 사람들을 오늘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질병들이다. 이 말이죠. 됐나요? 그럼 여기서는 어떤 형용사상당어구가 나왔나? 여기에 many를 꾸미는 뭐요? 전치사구 다시 관계대명사절 맞죠? 91번. One may wonder if literary fiction is destined to become an old-fashioned genre to be preserved in a museum like an existing extinct species. 자, <clears throat> one이 주어네요. May 조동사, wonder이 3V, if가 목적어. 그 다음에 literary fiction이 주어 다시, is destined가 수동태, 맞죠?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 장르 다음에 to be가 뭘까?
요렇게 장르를 꾸미는 뭐요? 형용사 기능이네요. In a museum like an existing extinct species. 어휘추론 문제가 나와 있네요. 해석을 해봅시다. 사람이 궁금하게 여길지 모른다. 어떤 문학 소설이 be destined는 뭐야? 어떤 뭐 할 운명이다는 겁니다. 그래서 to부정사 할 운명이다 인지 어떤지, 이때 if는 인지 어떤지라고 해야 되죠. 문학 소설이 구식이 될 운명인지 어떤지 이 말이에요. 구식 장르가 될 운명인지 어떤지. 자, 어떤 장르냐? 보존돼야 될 <clears throat> 어디에? 박물관 속에서나 마치 뭔데? 멸종 인종 종류처럼 이 말이죠. Extinct죠. 어? 92번에 Some cultures maintain an implicit schedule for the right time to do many important things. For example, the right time to start dating, to finish college, to buy your own home, or to have a child. 자, 보자. 이게 주어고 이게 3부이고 그 다음 뭔가 이게 목적어. To do는 뭐야? 뒤에서 time 꾸미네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 보면 이게 지금 고정을 안 시켰어. 이게 절편이잖아요. 그럼 뭐 마이너스
여기 the right 다음에 to start가 뭐예요? 이거 꾸미는 형용사 기능이네요. 그죠? Finish 다 형용사 기능이네요. 그죠? 다 형용사 기능이요. 그럼 어떻게 되나? 몇몇 문화가 유지한다. 중요한 스케줄을 유지하고 있다. 적절한 시간에 대한, 이때 right는 적절한입니다. 적절한 시간, 뭐 많은 중요한 일을 할 적절한 시간에 대한 어떤 implicit는 뭔가 함축적인 이란 뜻이요. 의미를 담고 있는 이란 뜻이에요. 반대말은 뭔가 explicit죠. 어? 외재적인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함축적인 스케줄을 유지하고 있다. 많은 중요한 일을 언제 할 것인가? 요거에 대해 그런 거죠. 예를 들면 데이트를 언제 시작하고 그 다음에 대학을 언제 끝나고 그 다음에 자기 집은 언제 사고 또 아이는 언제 갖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야? to부정사의 형용사 기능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여기를 보면 그분이 A하고 B가 있어요. 그죠?
A 플러스 B는 3은 마이너스 2. 그냥 보고 K 마이너스
93번에 People with bluebird syndrome are not satisfied with their life and may dream about a splendid future waiting for them, but don't put any effort into trying to create that future. People이 뭐야? 주어네, 그죠? 아, 전치사구가 M2로 왔네. With bluebird syndrome 묶어내고 여기에 뭔가 are satisfied 1V로 잡고 with 전치사구 and may 조동사 왔어요. Dream은 꿈꾸다 1V로 써 있습니다. About splendid future 묶어내고 waiting이 다시 꾸미네. Waiting for them, but don't put 다시 3V가 왔네요. Any effort 목적어 into부터 전치사구로 다 묶어냅시다. 이렇게 that future는 지시형용사네요. Future를 꾸미네요. 자, 그럼 어떻게 되나? Bluebird syndrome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만족을 못해. 그들의 인생에. 그리고는 꿈꿀지도 몰라. 더 화려한 미래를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자, 요때 future라는 명사를 waiting이라는 현재분사가 꾸민다, 그죠? 이게 M2예요, 그죠? 그러나 어떤 노력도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어? 그러한 미래를 만들어내려고 노력하는 쪽에 어떤 노력도 두지 않는다 이 말이잖아. 어떤 노력도 하지 않는 거죠, 그죠? 그냥 얻어먹으려고 그러고 그냥 어? 늘 하는 짓이 그따구지. 자, 94번. Certainly, the images of success depicted in the media rarely show the years of struggle and practice that musicians, actors, or athletes and engaging in before their instant successes. 자, certainly는 뭐야? M1이다, 그죠? 부사입니다, 부사. 그 다음에 the image가 주어 같아요. of success 묶어내니까 depicted인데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뒤를 또 봐야 되는데 뒤에 show라는 놈이 보이네요. 그러면 이거 뭔데? 꾸미는 놈이네. 맞죠? Success를 꾸미는지 이미지를 꾸미는지는 확인해 봐야 돼요. 자, 부사구를 달고 왔네요. 자, rarely는 show를 꾸미는 놈이고요. 그 다음 여기에 3V 목적어 of struggle and practice 묶어내고 그 다음에 musicians, actors, athletes engage in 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은 뭐야?
It is 뭐야? 관계대명사입니다. 요 in의 목적이 없어. 어? Before는 전치사구야. 이렇게 묶어내야 돼. 이렇게. 그러면 뭐냐? 확실히 성공에 대한 이미지가, 근데 이게 묘사되어 있다 이 말이죠. 이 이미지가 설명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미지를 꾸미네요. 뭐 어디에? 언론에 <coughs> 설명되어 있는 성공의 이미지가 <coughs> 결코 <coughs> 세월을 보여주는 것은 아니다. 투쟁과 어떤 연습 이런 세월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다. 누구의? 음악과 배우, 운동선수가 기울였던 노력했던 세월. 뭐 하기 전에 그들의 어떤 현재의 성공이라면 됩니다. 어떤 즉각적인 성공 이렇게 해도 되고, 그들의 현재의 성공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A, B, C, D, A가 바뀌어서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A, B,